티비조선이 놓친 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천재였다. 양현석, 박서진을 두고 전격 선언. YG, 일본 진출 프로젝트의 백억 규모 예산 편성. 박서진 월드투어의 서막이 드디어 열리다. 박서진은 이미 장르를 초월한 존재다. YG 내부 기획 문건 전격 입수. 일본 팬덤이 먼저 폭발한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국 음악계는 그야말로 충격과 환호 속에 흔들리고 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박서진. 그리고 그를 두고 한국 엔터테인먼트사의 큰손, YG 엔터테인먼트의 창립자 양현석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그의 첫 마디는 업계 전체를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다. 티비조선은 천재를 놓쳤다. 박서진은 한국 트롯계뿐 아니라 세계 음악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인물이다. 이 폭탄 발언은 국내 음악계는 물론 일본 동남아 음악업계까지 순식간에 번지며 논쟁의 중심에 올랐다. 본지는 YG 내부 전략 문건과 업계 고위 관계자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박서진 국제 프로젝트의 실체를 단독 보도한다. 양현석이 왜 갑자기 박서진을 언급했는가? 그 배경에는 일본 음악 시장의 급격한 변화가 있었다. YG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양현석은 최근 일본 음악 시장의 분석 자료에서 놀라운 내용을 발견했다. 일본 내 한국 트롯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 중심에 박서진이 있다. 실제로 일본 음악 플랫폼 라인뮤직, 에이더블유에이, 스포티파이 재팬에서 박서진의 둥지, 나를 살게 하는 사랑, 가시리오 등은 한일 팬덤의 추천 플레이리스트 상위권을 꾸준히 차지해왔다. 특히 일본 이십에서 사십 대 여성층이 그의 라이브 무대 직캠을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와이지는 이 흐름을 분석하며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지금이 박서진 국제화의 적기이며 그는 트롯을 뛰어넘는 글로벌 발라드 월드뮤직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다. YG 내부 기획 문건 유출. 일본 솔로 콘서트, 총 예산 백억 원 배정. 본지가 입수한 이천이십오 YG 글로벌 프로젝트 사 분기 실행안 문건에 따르면 와이지는 박서진 일본 콘서트를 위해 최대 백억 원, 약 십 billion 케이알더블유를 투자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문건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다. 박서진 일본 진출 프로젝트는 와이지가 지난 십 년 동안 준비한 K-트롯의 글로벌화 실험의 정점이 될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뛰어넘는다. 예산 항목을 살펴보면 일본 도쿄, 오사카, 요코하마 도명 대규모 공연장 섭외, 현지 삼백 명 규모의 기술 인력 투입, 일본 대표 뮤지션과의 콜라보 기획, 아시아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과의 독점 계약. 이 모든 것이 박서진을 단순 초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로 만든다 는 와이지의 목표를 드러내고 있다. 일본 팬덤, 벌써부터 소름 돋는다며 열광. 와이지가 아직 공식 발표도 하지 않았는데 일본 팬덤이 먼저 움직였다. 오사카 팬클럽 리더 엠씨는 본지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박서진 씨의 목소리는 일본에서 정통 연애가요의 감성과 한국 트롯의 리듬을 합친 새로운 장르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솔로 콘서트 소식이 사실이라면 티켓 전쟁 날 겁니다. 실제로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 가요판, 제이팝, 케이팝 혼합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박서진 콘서트 티켓 예약일 예상 토론이 벌어지고 있다. 티비조선이 놓친 순간 와이지는 삼 년 전부터 박서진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다. YG 내부 고위 관계자는 티비조선이 박서진을 섭외 일 순위에서 제외한 시기에 와이지는 오히려 그의 자료를 집중 분석했다고 밝혔다. 그의 라이브 안정성, 팬덤 충성도, 해외 조회수, 음역대 확장 가능성, 모든 지표가 글로벌형 아티스트였습니다. 특히 양현석은 박서진의 고음 후반 바이브러토, 진동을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다. YG 관계자가 직접 들려준 말이다. 회장님이 직접 말했습니다. 저 바이브러토는 세계 시장에서도 통하는 색깔이다. 저런 음색은 돈으로 못 산다. 박서진, 일본 솔로 콘서트를 직접 언급하다. 팬들이 부른다면 저는 어디든 갑니다. 박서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일본 공연 소문에 대한 질문을 받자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팬분들이 원하신다면 저는 어디든 가고 싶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한국, 일본 팬덤 모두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YG 내부 관계자들은 말한다. 그의 마음가짐 자체가 국제 아티스트입니다. 국내 팬덤까지 폭발. 아직 발표도 없는데 이미 항공권 검색량 증가. 한국 팬덤 앵커스타은 일본 단독 콘서트라면 무조건 간다 는 분위기다. 실제로 십이월 육일 기준 일본행 항공권 검색량이 전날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다.